안녕하세요. 요즘 40대, 50대, 그리고 60대 분들을 가리켜 요즘 어른이라고도 부르죠. 젊은 시절처럼 달릴 순 없어도 오늘은 그런 어른이들이 요즘 가장 많이 관심 갖는 5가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건강과 회복력. 단순히 살을 빼는 게 아니라 무리하지 않고 잘 쉬고 회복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요즘 어른이들은 걷기, 스트레칭, 명상, 한방차 같은 자연스러운 방식에 끌립니다. 몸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대하는 거죠. 재무 안정과 현실적인 은퇴 준비. 퇴직연금, 국민연금, 소소한 투자 공부, 생활비 줄이기 등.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 삶을 지킬 줄 아는 힘에 가깝죠. 관계의 재정비. 이 시기의 관계는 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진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 몇 명과의 깊은 연결입니다. 가족, 오래된 친구 혹은 새롭게 만난 동호회 사람들까지. 이제는 얕은 인맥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고맙습니다. 잘 지내? 보다 마음 괜찮아? 라는 말이 더 위로가 되는 나이입니다. 늦깎이 배움과 작은 도전. 요즘 어른이들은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유튜브 시작, 글쓰기, 그림, 악기, 스마트폰 활용, 디지털 공부까지. 그들은 내가 얼마나 알고 있나 보다 내가 뭘 새로 느끼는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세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더 친해지기 위해 배우는 중입니다. 나만의 속도, 나만의 시간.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것일지 모릅니다. 이제는 비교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걸어도 괜찮고 쉬어가도 됩니다. 요즘 어른이들은 느림 안에서 진짜 삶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전히 잘하고 있는 중이다.